곡식이나 액체, 가루 등의 양을 재는 그릇을 통틀어 되라고 하는데요. 오른쪽 되는 직육면체 모양이고 안치수의 가로, 세로가 15cm이며 되에 담을 수 있는 부피는 1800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 되를 평평한 바닥에 놓고 4분의 3만큼 물을 채웠을 때 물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그렇다면 지금 이 되의 안치수가 나와 있어요. 가로가 15cm, 세로가 15cm. 선생님 이렇게 가로 세로로 이렇게 그릴게요. 자세하게 뭐 그림을 그릴 수 없으니까. 그렇다면요. 일단 이 되의 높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부피가 나와 있죠? 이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를 계산해서 부피가 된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부피를 구하기 위한 식을 써봤을 때는 가로 15 곱하기 세로, 여기에다가 이 되의 높이까지 계산해서 1800이다 라는 거죠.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제 높이를 구할 수가 있네요. 자, 높이는 1800을 거꾸로 15로 두 번 나누어 주면 됩니다. 이때 15 곱하기 15를 한 다음에 그 수를 한꺼번에 나눠줘도 돼요. 15 곱하기 15는 이제 225니까 1800 나누기 225를 해도 돼요. 자, 이를 계산해 보면은 얼마가 나오느냐? 8cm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렇다면 이 길이가 이제 이 높이가 8cm가 되는 것이고, 이 평평한 바닥에 놓고 물을 4분의 3만큼 채웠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럼 그림을 선생님이 따로 여기다 좀 그려볼게요. 자, 지금 되가 있어요. 뭐 안쪽에도 이렇게 점선으로 체크를 하고 높이가 8cm다라는 거 우리가 구했는데 4분의 3만큼 물을 채웠다라는 것은 지금 이 바닥부터 이렇게 쭉 차오르면은 이 높이의 4분의 3만큼 채워진다는 얘기죠. 그랬을 때 우린 뭘 구해주면 되느냐? 바로 이 물의 높이를 구하면 된다라고 그랬기 때문에 8cm의 4분의 3을 구해주면 된답니다. 따라서 8cm의 4분의 3은 이렇게 4분의 3을 곱해주면 되겠죠. 4로 약분할 수 있네요. 그래서 2, 3은 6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